안녕하십니까, 정선아지매입니다. 오늘도 저는 깊은 골짜기에 들어왔어요. 왜냐고요? 제가 사실은 며칠 전에 마지막 약용버섯 사냥을 왔더랬잖아요. 그때 제가 저에게 제일 소중한 약초꾼의 기본 아이템을 제가 잃어버렸었거든요. 그래서 그날 제가 하산하는 길에 그걸 찾기 위해서 다시 산속으로 들어가서 헤매었지만 제가 끝내는 못 찾고 그냥 왔었어요. 그런데 제가 그게 너무 마음이 좀 걸려서 오늘 드디어 다시 제가 <laughs> 이 깊은 골짜기를 다시 찾아왔답니다. 그런데 다행히도 제가 산길샘을 보면은 제가 왔던 길이 다 표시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토대로 해서 제가 왔던 길을 왔더니 거기에 있었어요. 그래서 조금 헤매다가 좀 찾긴 했는데요. 너무너무 그래서 기분이 좋답니다. 여러분, 오늘도 활기차게 화이팅 하시고요. 저는 하산하는 길에 눈쟁이 냉이를 보게 되면 그때 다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힘차게 출발하자고요. 정선 아지매는 오늘도 열심히 달리겠습니다.